아, 난 진짜 우리 싸울 때마다 맨날 벽 보고 얘기하는 것 같아. 맨날 나만 얘기하고 자기는 아무 말도 안 하고 진짜 나 답답해.
사실 저는 싸울 때마다 제가 화가 난 그런 일에 대해서 바로바로 <laughs> 이야기를 해야 되고, 상대방은 이제 싱싱이도 저한테 좀 그 상황에 대해서 바로바로 얘기를 해주길 원하는데,
우선 머릿속에서 그 어떤 말을 해야 할지를 한국어를 일단 생각을 해요. 그리고 나서 시간이 지나고 근데 한스가 또 다른 말을 하기 시작해서 제가 또 다른 말을 생각을 해야 돼서,
사실 저도 마음속으로는 알고 있어요. 아, 싱싱이가 한국인이 아니니까. 물론 한국어를 너무 잘하긴 하지만 이렇게 싸울 때, 화날 때 감정 표현하는 게 어려울 수 있겠구나, 그렇게 생각은 하지만,
그래서 싸울 때마다 저도 모르게 그냥 말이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막상 또 제가 화가 나서 흥분한 상태면 그걸 까먹게 되거든요. 그냥 싱싱이가 왜 말을 안 하지? 그 자체가 조금 너무 답답할 때가 있어요.
아, 진짜 무슨 말 좀 해봐.
중국어 배우고 나랑 싸워.
그냥 중국어 배워서 나랑 싸우라고 그렇게 얘기를 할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저도 너무 답답하고 한국어로 표현하고 싶은데 또 한국말이 안 나오고 또 상대방이 한국인이니까 한국어를 얘기를 할 때 되게 빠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속도를 따르지 못하고 그래서 말도 못하고 제 속마음을 표현하고 싶은데 표현하기 어려우니까 그래서 진짜 그럴 때는
근데 사실 맞죠? 싱싱이 말이 맞죠? 중국어 배워서 저도 <laughs> 중국어 배워서 싱싱이랑 싸울 때도 싸워야겠죠?
아니, 자기 중국어 공부 좀 할래?
아, 좀 잠시만.
아니, 이번에도 우리 가족들이랑 소통 못하면, 아, 우리 가족들이 진짜 실망할 것 같아.
진짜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 여러 번 싸웠거든요. 매번 진짜 저도 잔소리하기 싫은데 또 어쩔 수 없잖아요. 또 저랑 중국 가야 되는데 제 가족들이랑 만나야 되는 상황인데.
다 싱싱이 말이 맞습니다. 사실 제가 화가 나는 이유도 혹시라도 또 이번에 중국에 갔을 때 싱싱이 가족들을 만나는데 제가 중국어를 못해서 실망하시면 어떡하나. 사실 그런 것 때문에 제가 더 그런 말들을, 싱싱이가 잔소리하는 말들을 듣기 싫은 거겠죠.
아니, 진짜 내가 좀 알아서 할게.
아니, 몇 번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맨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제가 중간에 통역하면 실제로 제 가족들이랑 소통하는 거 아니니까 친근감이 덜 느껴지는 거죠. 어쩔 수 없이. 그래서 항상 중국어 좀 배워라, 배워라 고 잔소리를 하죠, 많이. 근데 한스가 항상 아, 열심히 하겠다, 열심히 하겠다고 하는데 또 한 일주일까지 버티고 일주일까지 공부를 하고 또 그리고 나서는 아, 너무 바쁘다.
저도 진짜 너무 답답합니다. 저도 세상에 그런 기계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딱 클릭하면 제가 중국어를 갑자기 잘해줄 수 있는 그런 기계 말이죠.
그래서 저도 근데 언어 배우는 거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닌 거 저도 아니까.
참 저도 작심삼일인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열심히 공부해야죠. 요거에 대해서는 제가 좀 할 말이 없는 것 같아요.
아, 진짜 배고프네. 뭐 먹을 게 없나?
시킬까?
귀찮지? 좀 그냥 시킬래?
응, 응.
뭐 먹고 싶어? 먹고 싶은 게 있어?
찜닭.
아, 진짜 또? 아, 저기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
깨장국? 뭐?
햄버거 어때?
아, 정말 제발! 자기 맨날 회사에서 먹잖아, 햄버거. 그만 얘기를 해, 좀.
피자?
사실 저희 부부 사이에 제일 어려운 게 있다면 그거는 아마 음식의 취향 차이? <laughs> 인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입맛이 왜 이렇게 안 맞는지 모르겠어요. 부부인데 같이 똑같은 그런 음식 취향이 있으면 좋겠는데 항상 배달을 시키거나 외식할 때도 취향이 너무 안 맞아요.
저는 근데 학창시절에도 그냥 7일 내내 햄버거만 먹었으면 됐거든요. 저 햄버거 너무 좋아해요. 사실 생각해보면 건강식이에요. 고기 들어있지, 야채 있지, 다 건강식이에요. 근데 싱싱이는 항상 이 몸에 안 좋은 매운 거를,
항상 한스는 햄버거를 먹자고 햄버거, 피자, 약간 뭐랄까 초딩 입맛이라고 해야 될까? 반면에 저는 조금 매운 것을 좋아해요. 아무래도 저는 사천 출신이니까 매운 것을 어릴 때부터 그냥 그렇게 먹고 자라는데 어떻게 그 매운 것을 안 먹을 수가 있을까?
이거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서로 맞춰야 되는 부분인가요? 아니면 서로 건강하게 먹어야겠죠, 앞으로? 저희도 이제 곧 몇 년 뒤에 30이잖아요.
자기 빨래가 많네. 나 빨래 좀 할게.
어, 자기 요즘 팬티 어떻게 빨아? 요즘 손으로 빠는 게 한 번도 못 봤는데?
나 그냥, 나 그냥 세탁기에 빨고 있어.
아, 왜 또
진짜 이거는 저희가 지금 이제 동거생활 2년, 결혼생활 거의 1년이 다 돼가는데 이거는 도대체 합의점이 안 보여요.
이 부분은 진짜 너무 답답한 부분이에요. 아니, 팬티를 어떻게 그냥 세탁기에 넣어서 다른 옷이랑 같이 빨 수가 있어요? 만약에 그냥 옷이랑 같이 빨면 좀 뭐 그나마 받아들일 수 있는데, 아니 양말까지, 하루 종일 신는 양말까지 같이 넣어서 이렇게 빨면 발냄새가 얼마나 심한지 몰라요?
저는 그냥 항상 그렇게 살아왔어요. 군대에서도 팬티 그냥 세탁기에 넣어서 다른 옷이랑 다 같이 빨잖아요. 싱싱이는 항상 손으로 속옷을 빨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더 깨끗하겠죠. 그쵸? 근데 손에도 세균이 얼마나 많아요? 그쵸? <laughs> 매일매일 집에 와가지고 시간도 없는데 그냥 세탁기에 널려서 편하게 빨면 되는데 왜 손으로 계속 빨라고 하는 건지.
그냥 샤워할 때 잠깐 그거 팬티, 오늘 입은 팬티를 꺼내서 샤워할 때 그냥 한 5분도 안 걸리는데 왜 그 생각을 못 하는지 모르겠어요.
자기 이제 10시 반이야. 좀 빨리 하자.
아, 자기 제발 재촉하지 말래? 항상 그러잖아. 나갈 때마다 시간이 많은데.
시간 여유가 엄청 많은데도 불구하고 계속 잔소리하고 빨리 하자, 지금 얼마나 남았어요. 아무리 J라도 좀 과한 J랑 합리적인 J가 있거든요. 제 생각에는. 한스는 약간 그런 과도한 J고 저는 약간 합리적인 J예요.
사실 싱싱이도 J이긴 하지만 제가 더 J인 거 인정해요. 하지만 저는 싱싱이를 너무 잘 압니다. 꾸밀 때 예를 들면은 저는 너무 잘 알아요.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리거든요. 아니 옷을 여러 번 입었다 다시 놔뒀다 입었다 다시 놔뒀다.
한스는 약간 예를 들면 2시에 기차를 타야 돼요. 그러면 반드시 그 2시간 전에 출발해야 돼요. 제가 약간 좀 천천히 준비를 하면 자기 우리 이제 빨리 나가야 돼요. 시간이 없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한스의 말을 들어요. 그러면 출발해요. 여유롭게. 근데 예를 들면 서울역 도착했는데 아직 1시간이나 남았어요.
나가고 어디를 가고 하는 거 항상 여유가 있게 다 제가 계획을 꼼꼼히 세워서 했기 때문에 문제가 없이 모든 일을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거든요. 저희가 사실 유튜브에서는 항상 행복한 모습, 사이가 좋은 모습으로 나오지만 저도 사실 평일에는 굉장히 이런 사소한 걸로 많이 싸웁니다. 많이 싸우기도 하고 다투기도 하고 뭐 그치만 저희도 이렇게 사소한 걸로 싸우면서 서로에 대해서 더 약간 알게 되고 <laughs> 또 싸우고 나면 화해하면서 더 사이도 돈독해지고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이런 게 부부 사이인 것 같습니다.
음. 약간 싸우면서 상대방의 생각을 더 이해하게 되고 상대방을 더 잘 알게 되고 부부 관계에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어, 어, 그치만 싸울 때는 정말 힘들죠.
아, 너무 힘들어요.
우리 제발 이번 주는 싸우지 말자.